사람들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좀 짜릿함, 좀 강한 자극이 있는 그런 일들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각종 <clears throat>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은 아주 자극적이다. 그 자극에 어떻게 반응하는가에 따라서 스릴이 있고, 때에 따라서는 그것을 흥미를 유발해서 인기 드라마가 되고 그러죠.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그 소재들이 대개 앙심을 갖거나 복수를 위한 그런 그 과정, 그것이 계속 이어지면서 하나의 드라마틱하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. 물론 지금 KBS, MBC, SBS, KNN 등등 우리가 즐겨보는 프로그램에서 한두 편의 드라마에는 반드시 이 복수극이 나타나는데, 최근에 방영되고 있는 드라마들이 되게 막장 드라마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. 도덕적으로 또 인류로서 어떤 살아가는데 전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복잡한 문제들을 다루는 게 나오는데요. 여기에서 복수, 이것을 어떻게 해야 가장 시원한 복수가 될까? 완전한 복수가 될까? 이 복수만이 해결이 되는 것일까? 이런 것도 의구심을 가지면서 제가 도심 속에 그냥 양지 바른 곳에 서서 이렇게 중얼중얼하는 이런 가운데 이런 말이 떠올라요. 아이작 프리드만, 이 사람이 한 말 중에 보면은 가장 시원한 복수는 용서하는 것이다. 바로 여기서 답을 찾을 수가 있다. 그냥 어설프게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가 아니라 가장 완벽하고 시원한 복수가 무엇일까? 그것은 바로 용서라는 데 있다. 자, 오늘 용서의 힘이 그 드라마틱한 것을 마무리해주는 결론으로 또 우리 인생에 있어서 그런 갖가지 어렵고 힘든 또 원한이라든지 기타 등등의 상황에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은 용서하는 것이다. 제가 이 마스크를 끼고 좀 답답하지만 그래도 지나는 사람들을 생각해서 마스크를 끼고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나는 과연 누구에게 어떤 일로 그 감정 상했던 것을 이렇게 깔끔하게 말끔하게 지울 수 있을까? 그것은 바로 용서라는 것을 한번 마음속에 새기면서 하루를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좋은 말씀들을 다발다발 엮어 보내드리는 남자 파워라인 앵커 여순모였습니다.